믿음으로 사는 것은 어떻게 사는 것일까요? 그리스도인은 믿음으로 사는 사람들입니다. 믿음으로 사는 것 어떻게 사는 것일까요? 나의 이익보다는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영광을 먼저 생각하고 하나님을 위해 살아가는 것입니다. 나의 억울함, 나의 유익보다는 하나님의 의를 위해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역시 십자가의 길은 바로 하나님을 위해 사는 길이 무엇인가를 보여주셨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예수님께서는 공회에 의해서 총독 빌라도에게 넘겨져서 재판받고 사형 선고를 받으셨습니다. 주께서 예수님을 죽게 하는 일에 여러 사람들이 연관되어 있었습니다. 대제사장과 장로들, 총독 빌라도, 빌라도 아내, 유대인의 무리들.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을 위해 우리를 위해서 기꺼이 죄 없으신데 자신을 희생하셨고, 이들은 자기들의 유익을 위해서 죄 없는 예수님을 하나님의 십자가에 죽게 했습니다. 예수님과 빌라도 그리고 유대인 지도자들 무리를 보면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갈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침묵하시는 예수님, 십일 절. 예수 총독 앞에 섰음에 총독이 물어 이르되 네가 유대인 왕이냐? 예수께 대답하시되 네 말이 옳도다 하시고 대제사장들과 장로들과 고발당하되 아무 대답도 아니하시는지라. 총독 예수님에게 네가 유대인 왕이냐고 이렇게 묻고 예수님은 네 말이 옳다고 대답하십니다. 대제사장은 예수님께 네가 그리스도냐 물었었고 이제 로마 총독에게 고발하면서는 바꾸었습니다. 예수님께 죄가 없는 것을 알기 때문에 고발할 죄목이 없었기 때문에 로마 제국의 통치하에 있을 때 로마 제국에 반역하는 유대인의 왕이란 죄목으로 고발한 것입니다. 네가 그리스도냐 물을 때도 네가 말했다고 대답하셔서 그 공격을 피하지 않으셨고, 여기서도 유대인 왕이냐고 물을 때 맞다 대답은 반드시 반역죄를 알면서도 대답을 하십니다. 그러나 그 이상은 말씀하지 않으십니다. 수없이 고발을 당하고 모함당하고 말도 않는 소리로 모함할 때 예수님은 아무 대답도 하지 않으시고 빌라도는 놀랍게 여깁니다. 왜 놀랐을까요? 사람들은 대부분 이런 상황 되면 목숨을 잃지 않기 위해서 별말을 다 합니다. 더구나 지금 아무 잘못도 없이 잡힌 상태에서 그들의 말은 다 거짓말입니다. 자기를 죽이려는 거 합니다. 그런데 일일이 대답하고 아니라고 변명해야 살 텐데 아무 말씀도 하지 않으십니다. 자신 누구신지에 대해서만 정확히 말씀하고 그 이상은 하지 않으십니다. 대답하지 않으면 모함받은 죽는 거 알면서도 아무 말씀하지 않으십니다. 이 고난 죽음을 피하지 않으시고 그냥 받아들이십니다. 이사야 오십삼 장에 메시아 예언에 그런 말씀 나오죠. 그는 털 깎는 자 앞에서 잠잠한 양같이 잠잠하였다.
자기를 죽인다 해서 잠잠한 예언대로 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 길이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세상을 구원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다니기 때문에, 이곳에 오셨기 때문에, 사명의 길이기 때문에 그냥 가십니다. 결코 죽음의 길을 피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신 길이면 억울해 힘들어도 죽음에도 그냥 가겠다고 하고 침묵하십니다. 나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어떻습니까? 믿음으로 살다가 어려움 당할 때 그 어려움 당하지 피하려고 변명하고 하진 않습니까? 하나님 뜻대로 살고 말씀대로 살고 사명을 위해 살아가려 할 때 억울한 일을 당할 때 많습니다. 오해와 공격과 모함과 비난을 받을 때가 많습니다. 정말 주를 위해 살고 복음을 위해 살고 사명을 살리는 중심을 알아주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괜히 이상하게 오해하고 트집자고 비난하고 말도 안 소리를 듣고 정말 그땐 다 말하죠. 그게 아니라고, 왜 진심 몰라주냐, 그게 아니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그렇게 하면 나의 억울한 건 변명되고 나의 의로움은 드러날지 몰라도 그렇게 예수님 십자가에서 나를 내려놓고 나를 포기하고 나를 완전히 던 희생하고 하나 더 이루는 그 뜻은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예수님처럼 고난당할 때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침묵할 수 있어야 합니다. 예수님처럼 억울한 일을 당해도 사명의 길이라면 필요한 말하고 침묵하고 갈 수 있어야 합니다. 내가 손해보고 내가 고난당하고 내가 죽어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수 있다면 예수님처럼 죽음 앞에서도 변명하지 않고 하나님의 뜻 따라가는 예수님처럼 주의 길을 달려가는 믿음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고민하는 빌라도. 십삼 절 이에 빌라도가 이르되 그들이 너를 쳐서 얼마나 많은 것으로 증언하는지 듣지 못하느냐 하되 한마디 대답하지 아니하니 총독이 크게 놀라워하더라. 빌라도는 예수님이 죄가 없다는 것을 알고 예수님의 대답을 듣고 놓아주려고 했지만 예수님은 대답하지 않으십니다. 예수님의 말을 듣고 무지함을 드러내고 놓아주려 하지만 대답하지 않으십니다. 십오 절 명절이 되면 총독이 무리의 청원대로 죄수한 사람을 놓아준 전례가 있더니 그때 바라바라는 유명한 죄수가 있는데 그들이 모였을 때 빌라도가 이르되 너희는 내가 누구를 너에게 놓아주기 원하니 바라바냐 그리스도라는 예수냐 하나 아니 이는 그들가 그가 그들의 시기로 예수를 넘겨준 압니다. 명절 유월절 되면 총독이 한 사람 예수 풀어주는 관례가 있어서 빌라도는 예수님이 죄가 없는 것을 알고 예수님을 풀어주려고 예수님께 물어봤는데 대답도 안 하고 사람들 물어봤더니 사람 놀랍게도 유명한 바라바라는 살인죄이고 폭동죄로 로마 제국의 반역죄로 잡힌 그 죄수를 놓아달라고 합니다.
더구나 그의 아내가 예수님께 해를 끼치지 말라고 말해 주었습니다. 십구 절 총독이 재판석에 앉았을 때 그의 아내가 사람을 보내 이르되 저 옳은 사람에게 아무 상관도 하지 마옵소서. 오늘 그 꿈에 내가 그 사람을 인하여 애를 많이 태웠나이다 하더라. 하나님께서 그에게 경고를 보내셨습니다. 그의 아내가 심한 꿈을 꾸게 하고 너무 놀라서 당신 제발 오늘 그 사람에게 아무 하지 말라고 하나님께서 경고하셨지요. 그러나 그의 고민은 올바른 결정으로 가지 못합니다. 유대의 지도자들과 무리의 말을 듣고 예수님께 사형 판결을 내립니다. 여기에서 중요한 것, 하나님께서 때로 경고하신다는 것입니다. 그의 아내를 통해서, 가장 가까운 사람을 통해서, 그 꿈을 통해서 그가 올바른 잘못된 결정 내릴까 하시고 그를 막으시려고 알려주셨습니다. 그러나 그는 그 말을 듣지 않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 잘못된 결정을 하려 할 때, 고민될 때, 유혹받으려 할 때 여러 가지로 경고해 주십니다. 이사야 삼십 장 이십일 절에 너희가 좌로 나오라 치우칠 때 내 뒤에서 말소리가 들려 이르기를 이것이 바른 길이니 그리로 가라 할 것이며, 하나님께서 경고하시고 알려주십니다. 또 하나님께서 내게 환난에도 그곳에, 그곳에 물을 마시게 하시나 내 스승은 감추지 않으실 것이며, 때로 하나님을 징계하시고 고난 중에 둘 때도 있지만 우리의 길을 인도하는 스승은, 말씀은 가리지 않으신다. 말씀에 집중하고 하나님의 경고를 알아듣고 유혹에 끌려가지 않고 올바른 결정을 하고 주의 길을 믿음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 대제사장들과 장로들과 무리들. 이십 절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이 무리를 권하여 바라바를 달라게 하고 예수를 죽이자 하게 했더니 총대답하여 이르되 둘 중에 누구를 너희에게 놓아주길 원하느냐 이르되 바라바소이다. 빌라도가 그러면 그리스도란 예수를 내가 어떻게 하랴? 그들이 이르되 다 이르되 십자가에 못 박혀야 하겠나이다. 빌라도가 이르되 어찌미냐? 무슨 악함을 하였느냐? 그들이 더욱 소리질러 이르되 십자가에 못 박혀야 하겠나이다 하니라. 유대인 지도자들은 빌라도 예수님께 사형 판결 내릴 생각이 없다는 것을 알고 고민한 것을 알고 무리를 선동합니다. 군중들을 선동합니다. 예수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요. 군중심리라는 것이 있지요. 혼자서는 말 못하는데 여럿이 뭉치면 큰 소리를 냅니다. 사람들이 군중을 선동합니다. 말을 퍼뜨리고 사람들을 선동해야 합니다.
대제사장과 장로들은 예수님이 자기들의 방해가 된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리고 군중들은 대제사장 장로의 선동을 받고 그렇게 합니다. 여러분, 이 무리들이 누굽니까? 유월절을 지키러 올라오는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어린 나귀 타고 들어오실 때 호산나 다윗의 하면서 옷을 벗어 깔고 종려나무 가지고 흔들면서 예수 환영했던 바로 그 사람들입니다. 예수가 메시아인 줄 알고 그렇게 환영했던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 불과 하루 사이에 바뀝니다. 대제사장들과 장로의 선동을 받고 그 예수를, 자기들이 메시아로 보던 그 예수를 십자가 못 박으러 소리를 소리를 지릅니다. 상상해 보세요. 수백 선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바라바를 놓아주고 예수를 막 소리 지르는 생각해 보세요. 그 전에 그들은 온 동상 위 사람들이 예수가 메시아라고 소리 지르고 환영했던 그들입니다. 하루 사이에 이렇게, 하루 이틀 사이에 이렇게 다 바뀌나요? 사람이요, 믿을 거 못 돼요. 아멘 못 하시죠? 그죠? 저는 우리가 다 똑같아요. 예수님은 그래서 요한복음 이 장에 보면 사람이 어떤 존재인지 아시고 그들에게 몸을 의지하지 않으셨다는 말씀이 나옵니다. 요한복음 이 장 마지막에. 사람은 믿고 의지할 존재가 아니에요. 하나님만 믿고 의지하는 거예요. 사람은 부족하고 실수하고 내게 손해 끼쳐도 그냥 주 이름을 사랑하고 가는 것이에요. 결국 빌라도는 유대교 지도자들과 백성들의 요구대로 예수님께 사형 선고를 내립니다. 이십육 절 이에 바라바는 그대로 놓아주고 예수는 채찍질하고 십자가 못 박아 넘겨주니라. 빌라도가 예수님께 죄가 없다고 확실히 알면서도 사형 판결을 내린 이유가 무엇일까요? 이십사 절 보면 빌라도가 아무 성과도 없이 도리어 민란이 나려드는 것을 보고, 당시에 유대인 총독이 있는데 여기서 시위가 데모가 나면 자기는 쫓겨납니다. 그리고 박수로 말하고 그 당시 어쨌든 군대 눌러서 아무 문제 없게 만드는 질서 유지하는 게 총독의 책임이었습니다. 그런데 백성들과 소리를 지르니까 데모날 것 같아가지고 그냥 넘겨줍니다. 자기 자리를 지키기 위해서. 마가복음 십오 장 십오 절에도 빌라도가 무리에게 만족을 주고자 하여 사람들의 마음을 얻으려고 이렇게 했다. 민심 얻겠다 하면 이렇게 했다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십삼 장 십삼 절에는 그들의 큰 소리 재촉하여 십자가 못 박기를 구하니 그들의 소리가 이긴지라. 빌리의 빌라도가 그들이 구하는 대로 하기로 언도하고, 그래서 큰 소리, 목소리 큰 소리 이긴다고 큰 소리를 지르니까 거기에 쳐버렸어요. 뭐가 옳은지 뭐가 의로운지 누가 죄 없는지 이건 생각하지 않고 사람들의 큰 소리에 막 떠드는 소리에 눌려버렸다.
요한복음 십구 장 십이 절에는 이러함으로 빌라도가 예수를 놓으려 힘썼으나 유대인들이 소리질러 이르되 이 사람을 놓으면 가이사에 충실하니이다. 이분을 자기를 왕이라는 자는 가이사 반역하는 것이니다. 유대인 예수님을 유대인의 왕으로 고발했습니다. 만약 유대인 왕이는 로마 제국의 반역자인데 이 반역자를 놔주면 당신도 반역자라고. 가이사 황제 반역자요. 완전히 코너로 몰아갑니다. 데모날까봐 사람들을 만족하게 하려고 그 목소리 큰 사람에게 눌려서 자기, 자기 반역자, 자기 자리 잃을까봐 죄 없는 하나님의 예수를 사형 판결 내립니다. 죄진 죽을 일이 이만큼도 없는데 자기를 위해서, 자기 만족을 위해서 그렇게 판결합니다. 빌라도도 유대인들 지도자들도 백성들도 다 하나님의 뜻은 생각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의와는 상관이 없습니다. 내 이익, 내 편함, 내 유리함만 생각합니다. 하나님도 신앙도 자기 이익을 위해서 이용하는 것입니다. 일어나 지금 이런 사람들, 자기 만족 때문에, 자기 이익 때문에, 사람들의 귀에 눌려서 자기 자리 때문에 옳은 줄 알면서도 진리 알면서도 잘못된 판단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가요? 이런 사람 때문에 교회도 어지럽고 사회도 어지럽고 국가도 어지러운 겁니다. 정말 양심을 가지고 옳은 말에서 의해서 옳은 소리를 내 끝까지 자기 손해볼 것 같지라도 의를 지키고 양심 지키는 사람들이 얼마나 일어나요. 그렇게 됐다면 우리나라 이렇게 지금 혼란하진 않지요. 얼마나 양심 멋쩍 하면서 속으로는 다 자기 이익을 위해서, 자기 욕심을 편안을 위해서 이리저리 왔다 갔다 하고 소리 지르는 사람들. 그래서 로마 십이 장에 너희는 이 시대를 본받지 말고 마음을 새롭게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무엇이니 분별하라고 말씀하셨어요. 사람도 휩쓸려가지 말고. 성경에서는 항상 다수가 옳은 것은 아닙니다. 이게 성, 이스라엘 역사의 대부분 다수는 하나님을 반역하고 어역하고 우상숭배하고 그리고 그, 그 목소리 큰 불신의 다수 때문에 나라가 망했습니다. 하나님은 창조적인 소수, 거룩한 씨, 그렇게 그런 사람을 통해서 일을 이루시는 것입니다. 이사야 육 장 십삼 절의 거룩한 씨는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고 그를 따른 자를 상징하죠. 타락한 사람 유혹에 끌려가지 말고 욕심내지 말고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내가 죽어도 하나님의 의를 위해서 선도 무리의 흠에 끌려가지 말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가는 믿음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무죄한 피를 흘린 대가. 무죄한 피를 흘린 대가. 이십사 절 빌라도가 아무 성과도 없이 도리어 밀려나려는 것을 보고 물을 가져다가 무리 앞에 손을 씻으며 이르되 이 사람의 피에 대해 나는 무죄하니 너희가 당하라. 빌라도는 예수님께서 무죄한 사람인 거 알면서도 밀려서 죄, 형평내리고 물에서 손을 씻는다. 난, 난 잘못 없다. 세상에 손을 물로 손 씻어 죄가 씻어진다면 얼마나 쉽겠어요. 물로 손을 씻어 죄가 씻어진다면 예수님이 오실 필요가 없지요. 얼마나 무지하고 얼마나 영악한 비열한 사람인가. 이십오 절 백성이 다 대답하여 이르되 그 피를 우리와 우리 자손에게 돌릴지어다 하거늘 이 바라바는 그들에게 놓아주고 예수는 채찍질하고 십자가 못 박히게 넘겨주니라. 유대인들과 무리들은 놀라, 놀라 대답합니다. 그 피의 대가를 우리 우리 자손들에게 돌릴지어다. 이게 얼마나 무서운 말인지를 모르고 하는 말이에요. 그냥 그 선동받아 흥분해가지고 어제 예수를 잡아주고 그 한 가지만 이래서 별말도 안 돼. 아, 우리가 당할게. 그럼 그 이 피 우리가 당, 우리 자손들도 당할게. 이들 모두 그 대가를 톡톡히 치렀습니다. 역사에 빌라도는 나중에 이 문제로 죄 없는 예수를 잡아 죽인 잘못된 판단 때 이 문제가 문제되어서 총독직에 쫓겨났고 결국 그는 자살했습니다. 빌라도의 고백 유명한 모노드라마가 있죠. 우리도 우리에게 본 적이 있었는데 이때 빌라도의 심정을 이해하는 것입니다. 지금도 우리는 사도신경을 고백할 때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이천이십삼 년째 이 소리 하고 있습니다. 죽을 때까지 본디오 예수 죽인 사람으로 전 세계인들에 매일매일 고백되지요. 역사의 죄인으로 남았습니다. 유대인들도 일 때문에 고난당한 예수님께서 예언하신 대로 주 칠십 년 헬라 군대에서 예루살렘은 완전히 함락되고 망합니다. 신명기 나온 말씀대로 유대인들이 전 세계에 흩어져서 얼마나 곧 이천 년 동안 고생을 했나요? 천구백사십팔 년 이스라엘 독립안이 유엔 총회에 상정됐을 때 아랍국가들이 바로 이 구절을 들어서 이스라엘 독립을 반대했다는 거 유명한 일화입니다. 역사적으로 메시아 죽인 죄를 철저하게 그 자손들이 받고 있다는 걸 보여주는 겁니다. 저는 이 말씀을 읽을 때 가슴이 찌릿합니다. 이 우리 우리 자손들에게 이 말이 얼마나 무거운지 알고 했을까? 오늘 나의 잘못된 한 번의 판단, 하나둘 어거지고 내 욕심에 의해서 사람들의 선동에 의해서 잘못된 판단, 이것이 내 자손들이 간다는 게 얼마나 무서운지 알고 했을까?
하나님 공의로우셔서 사람 행한 대로 갚아 주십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죄를 짓고 불의하고 악을 행하고 하나님의 뜻을 거스리는 행, 결정하면 자손들도 대가를 받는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어떤 유혹이 있어도 정신을 차리고 영적 감각이 살아있어서 하나님의 뜻을 알고 유혹을 물리치고 올바른 결정, 판단을 내리고 불의의 유혹에 끌려가지 않고 올곧게 하나님의 뜻을 따라 달려가는 믿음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처럼 하나님 앞 뜻 앞에서 침묵하며 순종하며 그 길을 갈 수 있어야 합니다. 예수 하나님의 뜻 앞에서 침묵하시고 기꺼이 십자가의 고난과 죽음을 받아들이셨습니다. 빌라도는 예수의 죄 없이 알면서도 자기 유익한 결정을 내렸습니다. 빌라도처럼 자신의 안위를 위해서 남을 희생하지 마십시오. 대제사장 장로와 무리들처럼 자기를 유익을 위해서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지 않아야 합니다. 대제사장 무리들은 자기 이익을 위해서 무죄한 피를 흘렸고 그 대가를 그, 그 속독이 자손대대로 치러야 했습니다. 예수님 우리의 죄 때문에 억울하게 잡히셔서 고난당하시고 죽임당하셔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오늘도 우리는 두 가지 길 앞에 있습니다. 나의 안위와 나의 유익을 위해서 아니 알면서도 안 알면서 하나님에서 불의한 판단을 하고 선동돼서 내 따라갈 것입니다. 이 무리들은 이름 역전이지만 그들은 선동되었습니다. 교묘하게 판단 흐리게 하고 하나님의 뜻을 가리우고 하나님의 뜻 반대 가게 하는 그런 선동에 끌려가지 않아요. 하나님 일대일 서서 내가 기도할 수 있고 정확하게 하나님을 분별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런 유혹을 끌려가, 유혹에 끌려가지 않아야 합니다. 예수님처럼 잘못한 것 없는데 불구하고 내가 손해보고 정말 죽는 것 같은 일이라 불구하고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그 길을 가야 할 때가 있습니다. 아니, 그 가야 하면 그것이 그리스도의 삶입니다. 이 고난주간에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 모진 모욕과 멸시천대와 말도 안 되는 모함을 받으시면서도 하나님의 뜻이기에 받아들이고 털광자 앞에 담장 양처럼 묵묵히 하나님의 길을, 주의 길을 하는 주님처럼 주님 부르심의 길을 묵묵히 달려가고 주와 함께 죽고 주와 함께 부활하고 승리하고 영광 돌리는 믿음이 되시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무 죄 없으시면서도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기에, 그것이 하나님이 주신 사명이기에 묵묵히 십자가를 걸어간 주님을 다시 돌아보며 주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피할 수 없는 진노를 받아야 할 죄인들인데 우리를 사랑하셔서 친히 그 길을 가신 주님 때문에 구원받음을 더역하며 다시 한번 구원의 주님을 찬송하며 구원의 은혜와 사랑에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을 따라가기 원하고 주님 따라가기 결단하지만 많은 유혹들이 들어옵니다. 자기 이익을 위해서 불의한 판단을 하라고 무지한 피를 흘리라는 유혹을 받습니다. 세상의 흐름이 우리를 선동해요. 군중 속에 군중 심리에 끌려가서 잘못된 판단의 유혹을 받습니다. 우리에게 영적 분별력을 주셔서 하나님의 뜻을 잘 분별하게 하여 주옵소서. 어떤 유혹도 흔들리지 않고 올곧게 믿음의 길을, 의의 길을, 사명의 길을 달려가는 믿음을 주시옵소서. 주님의 십자가 지고 주의 길을 달려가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칭찬 믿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이 우리를 위해 십자가의 길을 묵묵히 하신 것처럼 우리도 주님을 따라 묵묵히 주의 길을 따라감으로 저희도 이런 믿음 되도록 은혜를 더하시고 어떤 일에서 흔들리고 승리하며 주의를 가도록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나라 민족을 위해서 간구합니다. 이 나라가 심히 혼란합니다. 정치 혼란하여 서로 양심도 내려놓고 불의를 행하고 각자 자기 이익을 위해 다투고 싸우는 이 나라를 불쌍히 여기시고 십자가의 은혜로 이 땅을 고쳐 주시옵소서. 양심과 정의를 따르며 공의행하는 나라 민족 되게 하시고 경제가 살아나고 사회 부정부패가 다 사라지게 하시고 의로운 나라 되게 하시고 타락한 문화가 이 땅을 정복하여 지켜서 막아주시고 이 땅의 교회와 그리스도인들이 이 나라 민족을 지키는 마지막 대들보가 되게 하시고 구원의 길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이 땅 이 민족을 살려주고 회복시켜 주옵소서. 북한의 핵과 미사일 위협도 막아주시고 오판하지 않게 하시고 우리의 길을 이 민족을 지켜주시고 복음으로 통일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권사님들 위해 기도합니다. 주의 교회 위에 기름을 세우신 여종들 힘을 다해 마음을 다해 충성한 종들 축복하시고 성령 충만케 하시고 은사와 능력과 복의 복을 더하여서 십자가 사랑에 감사하게 묵묵히 주의를 가며 힘써 충성한 여종들에게 하시고 종들의 헌신을 통해 주의 교회가 서고 주의 나라 확장되고 주의 영광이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교회가 올해 든든히 서가는 교회가 되게 하셔서 수가 많아지고 부흥하게 하옵소서. 평안한 교회, 주를 경외하는 교회, 성령이라는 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교회와 가정과 다음 세대의 부흥을 위해 드린 일정을 응답하셔서 교회가 부흥하게 하시고 가정의 영적 부흥이 일어나게 하시고 다음 세대가 부흥하게 하셔서 주의 백성들을, 주의 자녀들 가정에서 길러내시도록 축복하여 주옵시고 각 세대들은 간절한 기도를 더 좋은 것으로 풍성하게 응답하여서 영광을 나타내 주시옵소서. 이 아침에도 주의 십자가 공로 의지해서 간구를 응답하시고 은혜 주시어서 지옥 나타나는 삶 되게 하시고 오늘 하루도 주의 십자가 고난을 묵상하며 주의를 하며 주의를 동참하며 건건한 삶으로 승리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아침 우리를 만나 주실 줄로 믿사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